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가끔 이제 등장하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변, 모서리, 선분 나왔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에, 쭉 이어진 거 직선, 그죠? 그 다음에 한쪽만 가는 거 반직선, 그리고 이게 딱 끊어진 걸 선분이라고 해요. 그죠? 선이 보이면 이름 붙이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평면도형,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평면도형에서 선분을 우리가 뭐라 그래? 그걸 변이라 그래, 변. 그죠? 뭐 사각형, 삼각형, 원 같은 건 제외죠. 그 다음 이거를 입체도형에서의 선분은 뭐가 되느냐? 입체도형에서는 이제 모서리라고 부릅니다. 모서리. 초등학교 때 배우셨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선분이라고 했다가 변이라고 했다가 그러면 여러분 변으로 물어보면 변으로 답하고 선분으로 보면 선분으로 답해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선분 비씨, 선분 비씨와 직교하는 선분은 선분 에이비다. 이거 괜찮네요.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와 수직으로 만나는 거 여기 여기 직각이니까 선분 에이디랑 선분 비씨입니다. 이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점 C에서, 점 C에서 직선 에이디입니다. 쫙 직선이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 C에서 여기 수뇌발을 못 내리거든요. 이렇게 삐뚤어지니까 수선 내리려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야 되니까 직선에서 내려야죠. 그래서 이걸 연장합니다. 그죠? 직선 에이비. 예, 연장하고 나면 여기서 음, 수뇌발을 내릴 수 있죠. 요렇게 좀 삐뚤어졌습니다만 수뇌발 내립니다. 수뇌발 내리면 이게 A, 요 점을 막 H라 그러면 D가 아니고 여기 떨어집니다. 됐습니까? 물론 그 길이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겠죠. 평행한 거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선의 발이 D가 될 수가 없어요. 요게 아닙니다. 뭐 그림상 우리가 H로 했으면 H라고 해야 되겠죠. 삼 번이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점 C하고 점 C, 점 C에서 그죠? 직선 에이디에 내린 에, 점 직선 에이디 사이 거리는 자, 선분 에이비 길이랑 선분 씨에이치, 씨에이치 길이랑 같죠? 오 센티미터 이것도 맞는 편입니다. 맞고요. 어, 따지면 선분 바로 씨에이치 길이는 이건 선분 에이비 길이가 같겠죠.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는 모두 같죠. 그 다음에 점 D, 점 D, 점 D와 직선 에이비 사이 거리는 여기 D에서 수뇌발을 내리면 그게 A거든요. 바로 선분 에이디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리 하면 여러분이 아, 선분 에이디 길이가 육 센티미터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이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P와 직선 L 사이 거리, 직선 L이라는 게 결국 직선 에이비인 거죠. 예, 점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있으면 그게 H네요. 그럼 뭘 구하면 돼? 예, 선분 피에이치 길이가 됩니다. 그죠? 피에이치 길이를 말하는 거 몇 센티미터인가요? 예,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평면 도형에서 어떤 점까지 거리라 그러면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삼각형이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요 마주보는 요 직선 사이 거리는 여기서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죠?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점이 나가버렸어요. 그죠? 수선의 발을 내려서 수선의 발을 대면 이 선분 거리가 바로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됩니다. 그 만약에 여기 좀 둔각인 경우에는요, 그냥 내릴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 점, 요 점에서 수선의 발을 이 선분에 내릴 수가 없죠. 그럴 때는 우리가 직선이라고 하면 말을 바꿔줄 거야. 그럼 직선에 뭘 내립니까? 직선에 바로 수선의 발을 내려. 이럴 땐 같이 점선을 그어줍니다. 점선. 요 길이, 요 길이가 바로 음, 점과 변이 아니고 점과 에, 직선 사이 거리인데, 실제, 에, 실제 우리가 변의 길이를 계산할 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변이 이렇게 끝나는데 그러면 점과 이 변 사이 거리는 이걸로 볼 거냐? 그렇지 않고요. 직선으로 해서 요 거리로 봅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렇게 봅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거리를 보진 않아요. 음, 이거를 직선으로 확장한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보고 보지, 이 점에서 이 변 끝까지만 내린 점 갖고 거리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약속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뭐 점이 여기 있어서 그렇지 일로 가져오면 사실 이 정도 거리 있는 게 맞거든요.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어, 삼각형이 이렇게 됐다고 해도 여러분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없다고 해도 이, 선, 이 변하고 이 점 사이 거리는 요걸 직선으로 생각해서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요 거리로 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점을 일로 이동해서 이렇게 보는 거와 똑같죠. 아시겠습니까? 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백오십삼 번 보시면 두 오른쪽 그림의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A, A하고 어, 변 비씨 사이 거리 A, A가 십육이네요. 십육. 요게 A입니다. A가 십육이죠. 점 B, 요거네요. 점 B와 변 에이씨 사이 거리입니다. 여기죠. 십이. 어, B는 십이입니다. 십이. 됐죠. 그 다음에 점 C, 여기죠. 점 C. C하고 변 에이비 사이 거리, 에이비가 이거니까요. 수선의 발이 H입니다. H. 지금 씨에이치니까 구 점 육이죠. 그죠? 그래서 C가, 어, small c가 바로 구 점 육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원한 대로 A 빼기 B 더하기 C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십육 빼기 십이 더하기 구 점 육이죠. 그러면 사에다가 구 점 육을 더하면 되니까 값은 십삼 점 육이 되겠습니다. 뭐 거리라고 한 적 없기 때문에 그냥 에이비씨만 빼온 거죠. 센티미터 빼고, 그러니까 숫자로만 답을 하셔야겠습니다. 혹시 센티미터 했으면 틀린 겁니다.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거리를 A 센티미터에서 A 숫자만 빼오는 거여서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백오십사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에이비하고 직선 씨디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직교하고요. 만나는 각이 직각이고, 어, 서로 수, 서로 서로가 수직관계죠. 서로가 서로의 수선이죠. 직선, 그럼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는 수직이다. 괜찮고요. 그러면 각 에이에이치씨 여기도 직각이죠. 이게 평각이니까 직각, 직각. 당연히 여기 네 개의 각이 모두 직각입니다. 막꼭지각으로 갖고 나머지 평각에서 구십 도, 구십 도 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직선 씨디는 직선 에이비의 수선이다. 서로가 서로의 수선도 맞는 말 괜찮고요. 점 C에서, C에서 직선 에이비에 대한 수선의 발은 점 H다. 맞죠? 수선의 발. 그 다음에 점 A, 점 A와 직선 씨디 사이 거리는 에이씨 길이가 아니고 뭐야? 에이에이치 길이입니다. 요게 잘못됐네요. 요거를 에이씨를 수선의 발이 H이기 때문에 예, 거리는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건 정답 오 번이네요. 백오십오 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입니다. 마름모는 뭡니까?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정사각형 아닙니다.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 같고요. 정사각형이면 네 변의 길이랑 요것도 다 직각이 돼야 정사각형이 돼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 같은 걸 이제 마름모라고 하죠. 자, 마름모 에이비씨에 대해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죠? 자, 뭡니까? 아, 선분, 선분, 선분 에이씨하고, 그죠? 아, 선분 비디입니다. 요게 수직이냐? 이렇게 묻고 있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점 C, 점 C에서 어, 비디 내 수선의 발은 점 O냐? 그 다음에 점 B, B에서 직선 에이비 사이 거리는 에, 십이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마름모에서는요, 재미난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이런 얘기예요. 마름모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마름모는 여러분 중이 가면 또 자세히 배우겠지만, 여러분 마름모에서 배우셨지만, 마름모 여러분 초등학교에서 배운 내용만 가지고는요, 여러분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요, 요, 요 직각삼각형 이런 걸 네 개를 이렇게 돌려서 맞추면 바로 마름모가 생겨요. 당연히 되겠죠. 맞습니까? 그렇게 해서 마름모를 만들거든요. 요걸이 다 같게 해서 이런 걸 똑같은 거 네 장 갖고 붙여서 마름모라는 걸 배웁니다. 사실 여러분 이제 학년이 올라가서 예, 사각형 배우게 되면 평행사변형의 일종이다 보니까 이게 이등분 된다는 것 때문에 뭐가 나오고 더 설명이 나오는데, 지금 여러분은 그렇게 못하고 초등학교 때 배운 걸로만 판단하시자면 그냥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서 이거 네 장을 갖다 붙인 게 이제 마름모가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직각이 됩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여러분 해보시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이제 합동이기 때문에 요게 백팔십 도잖아요. 반이 구십 도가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마름모는 이렇다라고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름모라 하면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수직이고요. 요것도 팔. 그러면 오비, 선분 오비가 팔이면 선분 오디, 요것도 팔입니다. 팔. 그 다음에 에, 선분 오에이가 육이면 선분 오씨도 육이에요. 여러분이 사각형 성질에서 배우셨죠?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할 수 있는 건 뭐야? 저렇게 잘라서 아, 오려 붙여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제 중학교 가면 여러 가지 사, 아, 중학교 올라가서 여러분 학년도 올라가면요, 그 다음 기하 파트에서 여러 가지 사각형, 삼각형에서 배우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할 거는 초등학교 때 했던 그 내용 가지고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름모하면 이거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선분 그럼 선분 에이씨 대각선이죠. 사실 대각선 에이씨랑 대각선 비디는 수직이다. 맞는 얘기고요. 맞는 얘기. 그러면 점 C에서 어, 뭡니까? 대각선 비디에 내린 수선의 발은 점 O다. 맞는 얘기죠. 그러면 점 B에서 직선 에이씨 사이 거리는 에, 뭡니까? 선분 비오의 길이에요. 십이 아니죠. 바로 몇 센치입니까? 예, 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기역 니은이 맞겠죠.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지금 주어진 정보는 선분 에이비, 선분 씨디가 한 점에서 H에서 만났고 수직이다. 이게 수직 표시 나오면 막꼭지각 수직, 얘도 평각에서 구십 도, 얘도 수직, 다 수직입니다. 저게 나오면 아, 지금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는 수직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기역이 자동으로 성립이 됩니다. 그죠? 그럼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는 서로가 서로의 수선이죠. 그러면 니은도 맞는 편이고요. 점 A에서 선분 B, 씨디에 내린 수선의 에, 발은 점 B가 아니고 점 H입니다. H. 틀린 거 고쳐야죠. 그 다음에 각 에이에이치씨하고 각 에이에이치디는 구십 도. 요것도 맞는 편이네요. 다 직각이죠. 한 놈이 직각인가 다른 건 평각에서 구십 도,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 빼니까 구십 도죠. 점 C와, 점 C와 선분 에이비 사이 거리는 바로 수선의 발을 내린 선분 씨에이치 길입니다. 씨에이 길이다 가 아니고, 어, 씨에이가 아니고 고치면 이거는 씨에이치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하고 니은하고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오십칠 번 보시죠. 오른쪽 그림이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은 마주보는 한 병이 평행한 거. 이게 평행한 거죠. 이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직각입니다. 그죠? 그럼 이 직선과 직선은 수직, 얘랑 얘도 수직입니다. 직교하고 있죠. 자, 옳은 것을 보면요. 에, 직선, 뭐 직선의 선분으로 봐야겠네요. 그죠? 화살 표시가 없습니다. 선분 에이비 또는 이제 도형으로 봐서는 변 에이비인데 여긴 지금 선분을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선분 에이비랑 선분 에이디의 교점은 B가 아니고 A죠. A. 잘못됐습니다. 고쳐야겠네요. 점 A가 아니고, 아, 점 B가 아니고 점 A입니다. A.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 그죠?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는 직교한다. 뭔 소리입니까? 선분 에이비랑 에이디도 수직이고요. 비씨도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직교한다는 말을 쓰려면 에, 씨디를 쓰시면 안 되고, 어, 가능한 게 여기서 보면 이런 거 선분 에이디나 또는, 어, 선분 비씨 같은 게 가능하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분 에이디의 수선은 요거 수직인 거 직교하는 건 선분 에이비밖에 없죠. 비씨가 아니고 비씨는 평행이에요. 평행. 평행. 그래서 수선은 비씨가 아니고요. 어, 에이비가 되겠습니다. 에이비. 에이비. 어, 선분 에이디, 선분 에이디랑 선분 비씨는 서로 만나지 않죠. 평행합니다. 요렇게 쓰셔야 맞는 말. 그죠? 예, 수직이 아니죠. 그 다음에 점 D, 점 D에서, 점 D에서, 어, 선분 에이비에 대한 수선의 발은 점 A죠, A. 또 잘못됐네요. 예, 점 A가 되겠습니다. A. 이것도 A로 고치면 되겠어요. 다 틀렸네요. 오 번도 맞아야 될 텐데. 점 A, 점 A와 선분 비씨 사이 거리는 A에서 수선의 발은 점 B, 그러니까 즉 선분 에이비 거리입니다. 육 센티미터. 아, 요거 맞습니다. 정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푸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길었습니다. 우리가 기본 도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살펴봤고요. 요 다음번에는 이제 기본 도형 하셨고요. 이제 우리가, 어, 평행선 관계에서 각들 동위각 억각에 대한 얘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